집중된다. Human life better. 일단은 좀 좋게 말을 해놨. 일단 지금 여기 나온 거는 앞서 나온 내용들의 그동안에 이제 최근에 나왔던 이슈들의 종합적인 내용. 자, 그동안 이제 불발이 됐던 그 두 번이나 보완 요구서를 받았다는 거를 신약 허가 이제 시기가 지연됐다. 이거에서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다시 이제 보완 요구 서한을 받았는데 이제 이거를 5월에 한번 잘 때까지 나왔던 그 과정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, 특별하게 포인트적인 내용은 없습니다. 단지 이거를 길게 상세하게 좀 더 이제 <clears throat> 그 여태까지 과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했다. 이거 보면 되는 거고, 일단은 지금 말씀을 드린 대로 이 항서제약이 통과하는 게 항상 문제입니다. 저번에도 제가 이 결과가 나오기 전에 항서제약이 통과를 해야 된다. 예? 이 CMC 이거에 대해서 제가 언급했어요.